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지나간 소리 아니었어요?
아니.
진짜 할 줄 몰랐어.
나도.
진짜 할 줄.
그래서 저희가 하고 싶으신 게 되게 많다고 들어가지고.
네네. 약간 컨셉 같은 거 해가지고.
좋아, 좋아. 그런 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는 그러면 안에서 우리끼리 할 수 있는 게임들이 많았으면.
아니 근데 진짜 그런 건 재밌는데. 다 같이 무서운 거. 다 같이 번지점프.
애들이 겁이 없네.
그러니까. 액티비티 한 걸 하고 싶어 하네.
나는 함부로 내뱉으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아가지고.
더워지니까 약간 리저 스포츠 같은 거.
근데 그런 거 해보고 싶어. 나 살아남기.
아, 방탈출 같은 거? 남양 특집도 재밌어.
와, 소름 돋아. 이거 뭐야?
무서워. 너무 하잖아.
와! 와! 야, 이거. 와, 진짜.
사실 그 기분에 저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다 할 수 있대요.
아, 그래도 다 같이 하니까 뭔가 좀 덜 불안하다.
내가 이겼어! 얼마나 웃기게 나온 거야? 웃음 9에 감동 1 정도가 제일 적당한 거야.
감동이
그래서 0.5도 나쁘지 않아.
0.5. 0.5도 나쁘지 않아.
이거 말고
큰일 났다.
나 너무 신나.
야,
나 그때 나 전에 옛날에 나 찍었을 때, 나 이거 옛날에 찍었을 때 전날에 잠도 못 잤어.
일단 내가 스파이야.
너무 신나.
Let's go anywhere.
출발.
앞장 서봐요.
맞아, 형이 앞장서.
와, 차 크다.
와. 난 사랑도.
와, 근데 이거 편하게 갈 수 있겠다.
시작했다.
와.
너무 가까워요.
Let's go!
Let's go.
Let's go.
아, 근데 슈퍼 M으로서는 처음이지.
그치. 맞아요.
와.
나 잠을 못 잤어.
설렜어? 나도 어제 밤에 미리 짐 쌌거든.
아, 진짜?
근데 설레더라고.
근데 확실히 종민이가 놀러 가고 여행 가는 거 진짜 좋아해.
너무 좋아. 나 진짜 설렜어.
그치? 너 진짜 그래.
형, 이번에 우리 이름 알아요?
어떤 이름?
트립.
여행 이름?
네.
몰라. 만들었어? 뭐야,
이름은 M토피아 무슨 뜻이 알아요? <laughs> 진짜요.
방금 너가 만들었지?
네, 어제 저 텐 형이랑 같이 만들었어요. 이거 팔찌.
진짜 만들었어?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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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와, 뭐야?
뭐야, 언제 준비했어?
야, 뭐야?
이거 이렇게 하자. 너가
다 하나 하나씩 가져가요.
와, 뭐야?
자, 네.
이제 우리가 M토피아 팔찌 형들한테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찾아야 M.
M, N만 있는데.
와.
와. <laughs> 잠깐만요.
형, 너무 어려워요. 들어가는 거.
이거 진짜 어려워.
자, 여러분, 떼네.
와우.
자, 짜잔. 너무 예쁘지 않아요? This is Mtopia.
M토피아. 저도 끝났어요.
딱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좋아, 좋아. 진짜 예뻐.
응, 좋은 것 같아요. 예쁘지? 너무 좋아요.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야, 그래.
근데 하나는 제일 특별해요. 왜냐면 분홍색. 이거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거 <laughs> 제가 이거 할게요.
왜 줬어? 왜 줬어?
우리 캡틴잖아요. 좀 특별하게.
오케이, 좋아.
Alright, captain.
오케이, 캡틴. 캡틴 핑크.
근데 빨간색 섞인 것도 있잖아.
네, 빨간색 섞는 거는 이거 제 거예요.
왜?
근데 이거
뭐야? 좋은 거.
이거 어제
너만 좋은 거.
이거 어제 저한테 이렇게 만들었어요.
야, 이거 진짜 만들었어.
태민 형, 태민 형, 태민.
진짜 만들었어?
진짜 만들었어요.
야, 고맙다. 고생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어제 만든 거야?
아, 진짜 엠토피아네.
진짜 만들었어? 형 왜 평범한 거 줬어? 어? 제일 대충 만든 거 줬어?
아니요.
형, 내 거 봐.
다시 풀어.
내가 내게 제일 얇아. 제일 대충 만든 거야.
야, 그래 넌 반짝이는 거라도 있네. 나는 부족해. 안 세 개가 비었어 지금 이거 봐.
진짜 만들었어? 와, 예쁘다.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데?
기분 좀 좋아요?
되겠다 이거.
아니, 루카스
팔아도 되겠다 이거.
고생했다.
야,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네, 형들이 반응 너무 좋아서 저도 기분 좋았어요.
나 저번에 엑소 리얼리티 할 때 람보 쌌잖아 우리 형.
람보, 아 맞아.
람보?
우리 공항 가는데 사다리 타고 그 걸린 사람이 내리자마자 앞구르기 한 다음에 람보 쏘는 거.
공항에
아, 그거 찬열이 형이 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수호 형이 했어.
그런 거 하나 하자.
아, 재밌겠다.
그런 거 하나 하자.
아, 재밌겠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뭐 하나 하자. 설레는 마음으로 가게.
오케이, 좋아, 좋아.
그래, 만약에 우리가 가는 곳이 강이면 내리자마자 바로 입수해, 바로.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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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아, 재밌겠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뭐 하나 하자.
좋은데요?
그럼 만약에 근데 바로 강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면 뭐야?
자갈 받치면 자갈에 몸을 던져.
구르기. 앞구르기?
어. 야, 강이면 진짜 몸 던지자. 가위바위보 하자, 이건. 사다리 없어.
진짜요?
어, 진짜로.
형, 가위바위보.
가자마자 바로 뛰어들어가고 오늘 하루 종일 옷 젖은
아, 그건 안 돼. 정신 차려, 형.
오케이, 오케이. 갈아입은 기회는 줄게.
근데 이거 진짜 리얼인가 보다.
리얼.
아, 진짜요?
리얼이야, 리얼.
오케이.
아, 원래 이런 거는 진짜.
빼면 안 돼. 어, 진짜야.
진짜 리얼이야. 그래서 리얼리티야.
리얼이야, 리얼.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 보.
야, 이거 백현이
아, 백현이 걸려.
야, 이거 백현이 형이 걸릴 것 같아.
아, 백현이 걸려.
난 절대 안
보자. 가자.
오케이, 리더. 묵낼 거라 믿어요. 묵낼 거라 믿어요.
가위바위보.
아쉽다. 나만 이길 수 있었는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둘이. 태용아 이겨야 돼.
시원하게.
야, 태용아 이겨야 돼.
시원하게.
판이 깔려있다.
이겨요. 형 할 수 있어, 형 할 수 있어. 형 할 수 있어.
야, 알지?
걸리면 진짜 예능 인정.
옷 하루 종일 안 벗기?
난 절대 안 걸려. 난 절대 안 걸려. 절대 안 걸려. 보여줄게.
야, 알지? 원래 이거 한 사람이 걸리는 거야.
난 절대 안 걸려.
형 갈 것 같아.
아, 난 안 볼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야 나 이겼어? 뭐야 나 이겼어? 이겼어?
아, 뭐야! 와, 뭐야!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와, 오늘 너무 행복해요.
와!
야, 리얼리티 대박 나겠다.
야, 이거 진짜 마흔 살이
스타트 좋습니다.
야, 큰 그림이 이렇게 된다.
아, 시작부터 좋아요.
약간 탐난다. 형, 약간 탐나?
잘 부탁해.
좋아? 이거 형이 좋아? 그래서 형이에요. 왜? 아, 나 형이에요. 넌 내가 할 거야.
야, 이 친구다.
너 가자마자 나밖에 안 봐. 야, 시작부터 예능신이 도와준다.
국룰이다, 국룰이야.
야.
와, 근데 진짜 걸렸어.
야, 진짜 우연히 꺼낸 말에 훅 걸려버리네.
형이 캡틴이니까 날 보호해줄 수호자가 필요하잖아. 한 명만 더
아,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래.
아, 너무 날 칭찬해. 이 얘기 꺼낸 나를 너무 칭찬해.
아니, 우리 근데 이거 하나도 안 짰는데도 백현이 형 진짜 걸렸어.
근데 나 가서 바로 들어갈 수 있어. 무조건 들어가는데 날마다 계속 할 거야. 이거 하나만 알아도. 나 들어가잖아.
나만 죽을 수 없다. 오케이.
태민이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태민이 형. 그게 어떻게 그것도 진짜 웃겼겠다.
태민이 오늘 옷 진짜 예쁘게 입고 왔는데. 태민이 거 받았어야 되는데. 나 오늘 태민이가 오늘 너무 하얘가지고 저거에다 잉크라도 던지고
더럽혀줘야 돼, 더럽혀줘야 돼.
태민이는 뭔가 퓨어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나 빠졌으면 진짜 웃겼겠다. 되게 좋다, 여기. 너무 이쁘다. 나 김치찌개 진짜 잘해.
와, 괜찮은데?
아, 억울해! 너무 억울!
뭔가 약간 와, 대박이야.
밥 먹을 때도 이제 복불복 할 거야.
아, 그건 하지 말자.
진짜요?
밥 먹을 때 와사비랑 그런 거 좀 준비해 주세요. 한 번씩은 하자, 한 번씩. 딱 한 번씩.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
좋지 않아?
맞아요.
좋아, 좋아.
고추냉이랑 겨자랑 같이 반반 섞어주세요. 딱 그냥 에피타이저로 딱 한 번씩만.
아.
두 명.
형 진짜요?
아니에요.
진짜야.
아니면 만약에 좀 그게 애매하다 싶으면 어찌됐건 형 벌칙하자.
근데 우리 2박 3일 가는데 2박 3일 동안 뭐 할라나?
그러니까 생각보다.
진짜.
아 진짜.
근데 난 우리 도착해서 뭐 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설명 안 해주시나?
그게 아 이게 전체적으로 다 비밀리에 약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재미야, 얘들아.
아, 서프라이즈?
그게 재미야, 얘들아.
아, 서프라이즈?
만드는 거야. 리얼리티는 우리가 만드는 거야.
여행도 무계획이 원래 여행도 무계획이 제일 재밌잖아.
리얼리티는 우리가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맞아요. 진짜 좀 기대돼.
아, 근데 무엇을 준비해 주셨을지 진짜 궁금하다.
아, 근데 진짜 갑자기 약간 좀 기대돼.
설레? 설레지?
네.
설렌다니까. 네?
이 여행의 초대장이.
초대장이요? 누구한테 초대장이 와요?
원래 초대장은 출발하기 전에 주지 않나요?
읽으면 돼요. 엠토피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네, 이곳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엠토피아입니다.
와, 저 재밌겠다.
와, 진짜
와, 너무 좋은데?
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뭔가 좋다.
열었어요.
뭐가? 헐.
뭐야? 부비트랩?
무서워.
2.
와, 진짜 쩔었다. 아, 형 진짜 민어봐요.
슈퍼M의 유토피아 엠토피아에서 즐거운 추억 만드시길 기원합니다.
와.
M화를 가장 많이 모은 멤버에겐 베네핏이 적용됩니다.
와.
예.
부비트랩. 약간 함정.
아니, 야, 부비트랩도 있는데 우리 물 들어가는 거야?
함정.
너무 우리가 만들었는데 힘들어.
근데 베네핏은 뭐예요? 베네핏?
약간 MBT 개념이 있는데.
아, 그럼 뭔가 줘요?
엄청난 게 기다리고.
예, 선물 좋아요.
179.
179개의 이제 M화.
근데 왜 179지? 이게 의미가 있나?
함정.
그죠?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179?
179?
뭘까?
179?
179, 179.
슈퍼엠 시역 그런 거 아니야?
몰라, 방금 생각하다가 생각하기를 포기했어.
형, 되게 적절한 표현이었어.
9월 17일.
나이요?
뭐라고?
아, 우리 나이 합치면 179예요?
태민이 28, 카이 19,
그리고
24.
24. 이미 여기서 계산이 안 돼.
해볼게.
이미 여기서 계산이 안 돼.
Super blue.
Super blue.
뭐예요?
우와, 아 깜짝이야.
뭐요?
뭐야? 또? 부비트랩, 엉덩이 밑이 어둡다. 이 차에는 부비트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비트랩 해체에 성공한 사람은 차에서 내려 바로 식사를 준비하면 됩니다.
헐.
탈출하는 순서대로 M화를 지급합니다.
뭐예요 이거?
아, 이건가? 이건가? 이건가?
야, 찾았다. 아, 그러네. 왜 이렇게 빨리 찾아?
아, 여기?
뭔데?
아, 이거?
아, 뭐야?
이거 어렵다.
뭐야?
아, 이게 이게 지금 다 달라요?
사진을 보고
다 다르네.
사랑도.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아래의 초성을 보고 연상된 유추되는 인물을 맞추. 나 뭐 퀴즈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퀴즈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야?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파벳은
왜 난 영어야? 왜 나 영어야?
형, 0이 2를 이긴다, 2가 5를 이긴다, 5가 0을 이긴다.
나 그거 알아. 나 그게 뭔지 알아. 바꿀래?
와, 뭐지 이거?
태용아, 바꾸자.
형 뭐예요?
그냥 킥킥킥킥 써져 있어. <laughs> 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
<laughs> 와, 진짜 어렵다 이거.
난 뭐 이 그림의 제목은
와, 이건 너무 어려운데?
아, 뭐지 이거? 이거 내 생각에 창민이 형, 백현이 형.
백현 형?
나
이거 뭐예요?
이거 그림의 제목?
불. 캠프파이 모르겠다. 뭔가 그러니까
형 알아요?
저 도전할게요.
루카스 도전.
이 사진은 창민 형, 백현 형, 그리고 윙윙 형, 윙윙.
땡.
오키 다음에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카데미.
태민이 형, 힌트 주면 안 돼요?
어?
나 맞출게요.
저 하나 있어요.
저요. 기생충. 기생충.
정답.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와, 아카데미, 송강호, 봉준호, 짜파구리가.
짜파구리, 짜파구리.
오, 나 너무 똑똑하다. 뭐야?
카이. A. 그냥 A부터 끝까지 다 하려고요. Z까지.
땡.
아니, 저도 마크 한 개.
정답 한 개.
네.
땡.
태민, 태민.
땡?
태민.
와.
태민, 태민.
땡?
태민 킥보드.
땡.
아, 하이. 아닌가? 이불킥? 아닌데? 야, 모르겠다.
구석.
구석. 구석.
왼쪽 구석. 왼국.
아니에요.
왼국.
죄송해요.
왼쪽 구석.
아니, 이게 무슨 말이지?
킥 왼구. 왼쪽.
아니 이게 무슨 말이지? 28일이 있는 달은 몇 개인가?
와, 다행이다. 나는 이거. 근데 나는 이거도.
아, 기다려야 돼?
와, 다행이다. 나는 이거.
나 이거 제목 모르겠어. 이거 뭐야? 캠프파이어 해봐, 그냥 캠프파이어.
텐 도전. 캠프파이어.
땡.
이것은 무엇일까? 인물? 하, 너무 어렵다. 태용. 아니에요. 죄송해요.
태용아.
기다려야 돼? 네?
웃지 마. 아, 아니야. 모르겠다.
자, 도착을 했고요. 백현 씨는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형, 안 돼. 형, 입수해야지. 형, 입수해야지.
나 바로 맞췄잖아. 와, 나 진짜 뭐야. 너무 잘하잖아. 애들한테 얘기해주고 와야겠다. 야, 얘들아, 늦게 나오면 밥 늦게 먹는데. 먼저 먹고 있을게.
카이 이제 해도 되죠? F. F. 그냥
맞는 것 같은데.
F, 그러니까 O 하나, T 두 개, F 두 개, 그냥 대충 느낌. 느낌?
이유를 맞춰주세요.
이유를 맞춰야 된다고요? 아니, 왜요? 왜 저는 이유까지 맞춰야 돼요? 다른 사람들은 뭐 그냥 뭐 이거 대충 하면 되는데. 아니에요? 틀렸어요? F가 일단 아니에요?
마크 도전!
맞는 것 같은데.
이유도 너무 쉬워요.
이유가 그냥 O 두.
안녕하세요. 이야, 갈치. 게장. 와, 좋네. 전 그냥 먹으면 돼요? 근데 저 진짜 너무 빨리 맞춘 거 아니에요? <laughs> 그 킥킥킥킥 그거 뭐 다 뭐예요? 그거 진짜 궁금하더라. 킥이 일단 10개인데 그리고 왼쪽에 있었잖아요, 구석에. 코너킥. 코너킥 맞아요? 와, 나 왜 이렇게 똑똑하지? 잠깐만.
킥킥킥킥킥킥킥. 나 너무 어렵다.
1, 2, 3, 4, 5, 6, 7, 8, 9, 10. 10개.
왜요?
뭐, 아, 저 알았어요! 아, 나 알았다!
뭐야?
아, 나 알았다!
뭐야?
나 알았다! 네, 저 알았어요.
오케이, 그럼 저 먼저 그냥 갈게요. 태용, 가위바위보.
정답.
저요.
와.
저 알았어요. 저 알았어요. 저 알았어요. 카이요. 1, 2, 3, 4. 1, 2, 3, 4. Yes!
진짜요?
아.
이게 바로 머리야.
5, 6, 7, 8,
야, 이게 바로 두뇌 회전이야. 이게 바로 브레인. 오케이?
마크 도전!
안녕하세요.
마크 도전. 12개.
이거 그냥 질문만 너무 어렵게 냈는데 알고 보니까 12개야.
진짜? 진짜?
아. 한참. 뭐야? 너무 어렵게 낸 질문인데 쉬운 그거였어. 아니 근데 1, 2, 3, 4 진짜.
가망이 없어. 일단 10 거 너무 어렵더라고.
너무 어렵던데?
10 그림 이름을 맞추세요인데 눈밭에서 캠프파이어 하고 있어. 눈밭에서 캠프파이어 하고 있어. 눈밭에서 캠프파이어?
보고 있는 대로 캠프파이어인데. 10, 10, 10. 이 사진 호기심?
땡.
파이어.
캠프파이어 한 거 뭐예요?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 있잖아. 이렇게 모닥불 켜놓고 노는 거. 모닥불 켜놓고 노는 거. 얘기하면서.
10.
맞아요? 모닥불 켜놓고 노는 거.
10. 불놀이?
아니 캠프파이어 해봐.
캠프파이어 했었어요.
방금 태민 씨가 되게 좋은 단어를 알려주셨어.
저 왜 배경?
세 글자.
세 글자? 몰라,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지금 펜 알려줄 때가.
오케이. 10, 10, 10, 10.